여러분, 오늘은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두 가지, 바로 명철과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일상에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 혹은 중요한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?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우리는 종종 삶 속에서 명철과 지혜의 중요성을 간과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성경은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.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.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두 가지 덕목을 통해 우리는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어요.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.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. 지혜를 얻는 것 그리고 명철을 얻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. 이를 통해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로워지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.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. 그리하면 주시리라. 우리가 지혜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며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. 성령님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삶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지혜와 은사를 주십니다. 우리 모두 명철의 말씀을 깨달으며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땅끝까지 은혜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지혜로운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